첫 번째, 내용을 충분히 잘 이해했다. 두 번째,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려면 누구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상대방의 입장, 청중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맨날 뻔히 듣는 얘기실 거예요. 청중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할 말을 정리한 다음에 청중의 입장으로 번역을 하는 거예요. 나는 열정적으로 강의를 한다라고 의도를 하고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듣는 분들이 무서워요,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뭐예요? 아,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조금 부담스럽게 느낄 수도 있겠구나를 인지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tone and manner를 조절할 거잖아요. 그것뿐만이겠습니까? 내용부터 해서 선정하는 키워드까지 수많은 것들이 그러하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되물어야 돼요. 이 말이 청중에게는 어떻게 들릴까? 그 다음에 여기에 연결해서 목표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두 번째로 중요한 거죠. 발표자 입장에서의 목표도 있지만은요, 청중의 입장에서의 목표가 무엇인가입니다. 청중이 왜 굳이 당신의 말을 들어야 되는가, 여기에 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청중이 그냥 PDF로 자료만 받아도 되고 웹사이트 들어가 봐도 되고 다른 경로로 그냥 대충 봐도 되는데 왜 굳이 발표자의 발표를 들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답이 바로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 즉 목적성 있는 프레젠테이션에서의 오프닝 멘트가 돼요. 이 발표를 통해서 당신이 이걸 얻을 수 있을 거야. 이게 명확하고 상대방에게 그래 정말 이거 중요하겠다 라는 느낌이 들면 이미 집중 모드로 바뀌지 않을까요? 나머지 쭉 전체 내용은요, one slide one message와 연결어라고 하는 저 두 가지만 잘 아시면 됩니다. 슬라이드에 아무리 내용이 많든 아니면 심플하든 상관없이 한 장의 슬라이드에 한마디밖에 못한다면 그 한마디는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입니다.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어요. 내가 슬라이드의 내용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말해줘야 된다라는 전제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마음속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궁금하면 읽어보시든가. 마음속으로. 연결어는요, 다음 슬라이드의 내용이 궁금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중요도의 본질은 뭐예요? 첫 번째, 내용을 충분히 잘 이해했다. 두 번째, 이런 one slide one message나 연결어처럼 적절한 방법을 알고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토핑으로 딜리버리 스킬을 얹어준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